외국대학 클래스 상징 동물이 그리폰이야. 아이고. 다녀오겠습니다. 자, 일단은 짐검사랑 출국심사 모두 끝났고요. 일단 게이트나 먼저 찾아봅시다. 여기다 여기. 지금 1시간 넘게 남아있어갖고 면세점이나 구경하다 올게요. 아, 질렀다. 14만원. 씨.
어서 오세요. 성함 어떻게 되세요?
송동현이요.
네, 감사합니다.
당분간 못 먹는 거 제육덮밥이나 먹어야지. 언제 오나 했네 씨. 아유, 어찌저찌 나오긴 했다. 정신없어 씨. 어? 저건가? 어.
So how do you pronounce your name?
아, my name? I just call me 현.
Hun?
현, 현. I just call me 현, 현, yep.
Hung?
현, yep.
This one is your front door key.
아, 오케이. 아, 날씨는 진짜 좋다. 빨리 가보자. 룸메들 와 있나? 여기는 이제 공동 공간인 것 같고 누가 이미 왔구나. 좋은데? 일단 배가 고파갖고 나왔고요. 뭐 먹을 만한 데 있으면 들어가갖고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크, 국뽕. 여기는 완전 찐 local들 집이구나. 약간 영화에서 많이 보던 집. 더울 때 이런 데 돗자리 깔고 시원하게 음료수 하나 먹으면 얼마나 좋아. 막 그렇게 멀진 않네. 근데 그렇다고 가까운 것도 아니긴 해. 이거 먹어볼까? 나 솔직히 여기서 뭘 파는 건지 잘 모르겠어.
여기 약간 디저트 가게 이런 거야? One, one please.
Sounds good.
딱 아침 점심 비주얼이다 라고 생각했더니 보니까 아침 점심 전문점이래. 맛이나 보자. 딸기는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신맛이 좀 더 난다. 별 기대하는데 이거 맛있다. 나는 이제 가끔 올 것 같다. 괜찮다. 외국 대학 클래스 상징 동물이 그리폰이야. 개쩐다. 와, 이렇게 학교 안에 큰 광장 있는 거 처음 봐. 뭐야 저거 때깔록이 아니라 뭐야? 아니 이게 그러니까 캐나다 길냥인 거잖아. 길에 이런 애들이 막 흔하게 있어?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난 당연히 고양인 줄 알고 어 고양이다 하고 있었는데. 저거 연대에 있는 언더우드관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 야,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더워. 나 들어갈래. 아유, 아유. 자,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부터 제대로 된 캐나다 생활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나 이거 댁 떼지도 않고 달고 다녔네.